이리 가까이 오세요.
가까이 오세요.
이쪽으로 쓰세요.
우리 지금 생가터로 들어오세요. 생가터로 들어오세요. 맨발은 가급적 요 앞에 계시고 신발 신은 분은 안으로 들어가세요. 예, 신발 신은 분 안으로 들어가시고 맨발은 앞에 서세요.
자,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여기는 박동창이 6살 때부터 11살까지 살았던 집터입니다. 그 당시만 해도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는 거기가 대문이 큰 대문이 있었어요. 큰 대문을 밀고 들어오면은 오른쪽에 사랑채가 있었고, 그리고 안채가 있었고, 그리고 옆에 행랑채가 있었어요. 행랑채가 있었고, 행랑채 옆에는 큰 두지가 있었어요. 거기는 이제 이 감도 보관하고 그런 걸 보관하고 있었는데, 겨울 되면은 그 두지문을 열어가지고 <laughs> 감을 해서 먹었던 그런 기억도 나고, 자, 그렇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우리 박신호 아재께서 지금 계시고요. 우리 여기 산하고 이제 이런 거를 다 관리하시고, 또 직접 여기서 저기 밤도 농사하시고, 지금 마을의 제일 큰 어른이십니다. 80,
86살입니다.
예, 좀 소개 좀 잠깐 하시죠.
맨발 하세요?
상구년생입니다.
너무 건강하신데 맨발 하시나 봐요.
예.
<laughs>
<laughs>
얼굴이 닮으셨네.
예.
그 옛날에는 우리 이제 일가들만 여기 사셨는데, 지금은 이제 다 시골로, 도시로 나가시고, 지금 여기 몇 세대가 살고 있나요?
지금은 20세대밖에 없습니다. 여기 최고 많이 있을 때는 45세대가 살았어요.
45세대.
근데 이 터가 지금 여기 함양군에서는 이리 좋은 터가 없답니다.
어마.
다른 사람들이 와서 보고. 요 집터가 요거 대밭이 요밭이 딱 네모로 지금 다 늦었거든요. 근데 이 대밭이가 또 요만큼
소가 좋아서 이렇게 님이 다니시는 거구나.
이 대밭이 옛날에 저 어릴 때도 똑같은 대밭이에요. 이게 대가 크지도 않고
어머, 대나무.
맞아.
그대로 있네, 그대로.
어머나, 어머나.
그래서 이 대밭에 들어가가지고 저기 봄에 비 오면은 죽순 따고 그런 기억도 나고요.
하면 죽순. 지금도 죽순이 납니다.
지금도 죽순이 나고.
네, 죽순 나요.
그래서 제가 여기 6살 때 어떻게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 왔느냐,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. 이제 부산에서 이제 우리 식구들이 다 부산으로 내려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살고 있었는데, 3살 때 할아버지 이제 회가변이 있었어요. 회가변. 그러니까 그때가 54년이나 뭐 아마 그렇게 돼, 54년이나 55년 그때였을 것 같은데요. 봄날이었어요. 그때는 차가 이제 뭐, 그게 없으니까 그 쓰리쿼터, 옛날 쓰리쿼터라는 게 요즘 반트럭 같은 겁니다. 반트럭. 예? 세 발차, 아니, 세 발차는 아니에요. 네 발차인데, 좌우지간 뒤가 이렇게 큰 트럭은 아니고 한 반 트럭이 되는, 예. 이제 거기에, 우리 가족들이 둘러앉아서 이제 타고, 저는 어머니, 이 품에, 무릎에 이제 안겨가지고 올라오고 있었는데, 제 기억으로는 뭐 진주 어디를 돌아서 이렇게 부산에서 이제 진주 이렇게 돌아서 올라오는데, 양쪽에, 이건 아마 아저씨도 모르시는 이야기일 거예요. 양쪽에 산이 있었는데 거기에 막 창꽃, 옛날 진달래가 새빨갛게 피어 있었어요. 양쪽에 완전히 막 새빨간 창꽃이 있었는데 거기에 조그만 어린아이가 창꽃을 가슴에 가득 안고 내려오고 있었어요. 그게 눈에 팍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때가 3살 때인데 여자를 밝힌 것도 아닌데 좌우지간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게 뇌리에 이제 박혀 있었던 거예요.
소나기.
예. <laughs> 그런데 이제 회가병 끝나고 내려가서 부산에서 또 살다가 6살 됐을 때 여기 적은지에서 친척 아저씨가 내려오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집에 와서 이제 인사하시고 잠깐 있는데 제가 기회는 이때다. 아저씨를 딱 잡았어. 저 함양으로 저기 적은지로 올라갑니다. 그리고 엄마가 이제 깜짝 <laughs> 놀라가지고, 그러니까 나는 이제 다리를 잡고 놓질 않은 거지. 그래서 이제 그날 밤 그 아저씨가 다른 친척 집에 가서 유숙을 하시는데 그 집까지 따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밤에 거기 그 집에 있는데 친척 어머니가 또 오셨어. 집으로 가자고. 나는 안 간다. 그래가지고 그날 밤 그 집에서 자고 다음날 그 아저씨를 따라서 적은지로 올라왔어요. 자, 올라온 첫날 지금과 같이 이 황혼이 내리 그 하고 당연히 어리니까 엄마 생각이 날 거 아니에요. 근데 그때 막 이 저 소 여물 저 끓이시고 뭐 이쪽 그 저 큰 이 안채에 위에 마루가 있었고 댓돌이 있었고 마루가 있었고 그리고 그 위에 저 이제 또 마루가 있었고 그 밑에는 소 여물을 끓이는 그 큰 저 가마솥이 있었어요. 여물을 끓이는데 제가 그 가마솥 밑을 물끄러미 쳐다보고, 아, 내가 엄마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 게 지금하고 거의 비슷한 시간입니다. 딱 그 생각이 있었고 그 후로는 엄마 생각도 안 났어요. 그냥 시골 생활에 완전히 적응해가지고 이제 저녁 때 되면 이제 할아버지 저 막걸리 이제 한 병 <laughs> 사러 가서 눈깔 사탕 하나 얻어먹고 그러고 오고 그 성실하게 하여튼 그 일을 했고, 그리고 애들하고 이제 이 마당이 그 당시에는 이렇게 비스듬하지 않고 마당이 평평했어요. 그리고 지금 생각하니까 완전히 황토마당이었어요. 황토마당. 거기서 맨발로 뭐 줄넘기도 하고 동네 아이들하고 이제 뛰어노고, 요 옆에는 주남이라는 나하고 비슷한 여자 어린이가 하나 있어요. 여자아이가. 걔하고 친하게 지내고 그래서 같이 놀고 뭐 동네 애들하고 놀고 이제 그런 생활이 있었고요. 그러면서 이 들판을 뛰어다니고 놀고 산으로 가고 막 이러면서 이 대자연을 즐기는 그런 생활이 이제 됐었고요. 그래서 방학 때는 이제 형제들이 다 올라왔는데, 올라와서 2주, 3주 있다가 내려가는데 이제 버스 타고 이제 갈 때 그냥 이렇게 혼자만 이제 남아 있으니까 4명, 5명이 와가지고는 내려가는데 마음이 좀 허전할 거 아니에요? 그런데도 뭐 그냥 잘 가라고 이러고 다시 돌아오고, 그러니까 이 생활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었다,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그렇게 해서 4학년까지 마치고 이제 서울로 이제 부모님 이사를 가시면서 아무래도 이제 학교를 중학교 좋은 데 가고 그래야 되니까 서울로 와라 그래가지고 이제 5학년 초에 서울로 올라갔죠. 서울로 올라가서 5년간의 여기 생활을 이제 끝냈는데 그 생활이 베이스가 돼서 그 생활의 그 추억들이 지금 요즘 생활하고 거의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간혹 제가 저기 대모산을 오후에 일 끝나고 올라가고 그러면은 저녁 이렇게 황혼이 비치고 이럴 때, 아, 옛날
아주 어디 전에 사진 찍어가지고
예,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나고요. 이 막 들판을 다니면서 어떤 때는 이 낫을 가지고 이 저 풀 같은 거 이렇게 베고 그럴 때 손을 베이잖아요. 그러면 피가 확 나요. 그런데 흙을 고운 흙을 해가지고 이 흙을 이렇게 했던 그런 기억이 나고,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원시적인 치유의 그거예요. 누가 가르쳐줘서 그런 게 아니야. 땅은 치유한다는 사실을 그렇게 알았던 것 같고, 하여튼 이 시골을, 이 적은재 마을을 뛰어다니면서 또 냇물에서 저 앞에서는 아까 냇물이 막 흐르고 거기에 저 고기들이 막 엄청나게 많았거든요. 족대 가지고 밤에 막 고기 잡고 그런 생활이 있었고, 그래서 하여튼 행복했습니다. 그 행복했던 생활을 이제 앞으로 이 여기 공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느냐, 맨 우리 형제들 여기 저 성묘로 와가지고 이제 그런 걸 이야기하고 그랬었는데, 언젠가는 여기다가 이제 그런 뭐가 기념이 될 만한 우리 동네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우리 가족들한테 또 우리 다른 분들한테 혹시 이제 맨발 걷기를 아시는 분들이 함양 상림숲에도 오시고 또 여기 저기 박동창이 살던 집이다 그리고 또 오시고 그러면은 뭐 하나의 그 좋은 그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저희가 이제 맨발로 하면서 뭐 우리 사진들 또 책들 뭐 이런 것도 여기 전시를 좀 해놓고 그러면은 하나의 그 기념 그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드는데, 뭐 그건 좀 시간이 모든 사회 여러 가지 여건들이 성숙해야 되는 거니까, 어찌됐든 오늘 여기까지 오셨다는 거는 이건 사건이에요, 사건.
네, 박수!
하여튼 뭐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예, 예.
네, 우리 회장님께서 저쪽 유영아 씨 앞으로 가시고요. 예, 앞으로 좀, 일단 얘기 한번 찍고 뒤로 찍겠습니다.
그래, 여기서 저쪽.
먼저.
예, 예.